토요일 오후 오래된 원룸 건물에 가스 점검원이 왔다. 나는 귀찮아서 무시하려다 어쩐지 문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가 이상해서 문을 열었다. 가스 점검 나왔습니다. 목소리는 이상하리만치 낮고 건조했다. 문 앞엔 마스크와 모자를 눌러쓴 남자가 서 있었다. 이상하게도 눈에 초점이 없었고 뭔가를 씹고 있는 것처럼 턱이 꿈틀거렸다. 나는 뭔가 꺼림칙했지만 문을 열어줬다. 그는 가스렌지 앞에서 뭔가를 이리저리 만지더니 말했다. 가스관이 살짝 새고 있네요. 배관 안쪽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렌즈를 옮기고 아래쪽으로 머리를 들이밀었다. 그리고 한참을 기어다니더니 갑자기 내게 물었다. 여기서 죽은 쥐 냄새 같은 거 안 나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는 고개를 천천히 돌려 나를 봤다. 그 눈이 사람 눈이 아니었다. 검은 자위 전체가 짙은 회색으로 변해 있었고 축축하게 젖어 있었다. 가스가 많이 새고 있네요. 점검 조금 더 해야겠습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곤 가방을 꺼내더니 파이프 절단기와 손전등 희미하게 녹슨 송곳을 꺼냈다. 나는 문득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정상적인 가스 점검원이 저런 도구를 쓸까? 문을 슬쩍 확인해 봤더니 잠겨 있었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문 닫으셨네요. 순간적으로 소름이 끼쳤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려다 그보다 빨랐다. 위험합니다. 그가 갑자기 달려들어 손에 들고 있던 송곳으로 내 팔을 찔렀다. 팔에서 피가 솟구치고 그는 피를 핥았다. 신선하네요. 나는 비틀거리며 주방 쪽으로 도망쳤고 식칼을 꺼내 들었다. 그는 천천히 걸어오며 말했다. 배관 속에서 살던 걸 꺼낸 거예요. 귀찮은 소리들이 계속 나더라고요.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사람 목소리가 아니었다. 사람의 턱으로는 낼 수 없는 기괴한 소리였다. 치직거리고 울렁거리며 마치 뱃속에서 흘러나오는 소리 같았다. 그의 입은 반쯤 찢어져 있었고 안쪽에 사람 손가락처럼 생긴 살덩어리가 꿈틀거리고 있었다. 나는 식칼로 그의 어깨를 찍었다. 그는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지만 피가 아니라 검은 진액이 터져나왔다. 그리고 그 진액 속에서 작은 얼굴들이 떠올랐다. 죽은 사람들의 얼굴. 얼굴들은 눈을 깜빡이며 날 바라봤다. 나는 미친 듯이 문으로 달려가 문고리를 뜯고 나갔다. 계단을 구르며 내려왔고 건물 밖으로 튀어나왔다. 그런데 이상했다. 밖에 있는 사람들 전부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인 채 나를 보고 있었다. 그들의 눈동자 역시 회색이었다. 그들은 동시에 말했다. 배관 안에 아직 하나 남았네요. 나는 도망쳤다. 하지만 어디서든 가스 점검이 나온다.
어디서든 문을 열면 그들이 있다. 가끔 집 안에 혼자 있을 때 가스 냄새가 나는 이유는 당신 안에 그들이 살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